안녕하세요, 안양천입니다. 이십 분 전까지 비가 안 왔었는데 이제 이렇게 흠뻑 흠뻑 내리네요. 아, 너무 좋아요. 옷은 물론 다 베렸지만 상관없습니다. 빨면 되고 또 다른 거 입으면 되는데 오늘 운동화 신고 와가지고 운동화는 좀 버릴 것 같아요. 신발 젖는 건 싫은데 어, 슬리퍼를 안 신고 왔어요. 일 보느라고. 좀 전까지 사람들이 많았는데 우산 없는 사람, 또 맨발로 걸으시는 분, 예, 거의 다 들어가신 것 같아요. 지금 열 시 다 돼가거든요. <laughs> 그냥 젖은 땅 걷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비 내릴 때 맨발로 걷는 기분은 더욱더 상쾌한 것 같아요. 이 전신 접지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? 너무 좋죠. 아, 풀 냄새도 너무 좋네요. 음. 저기 멀리 한 분 오시는데 맨발로입니다. 아, 상쾌해요. 내일도 비 오고 모레까지 온다는데 무조건 나와서 맨발로 걸으시고요. 이렇게 비 오는 날 우산 쓰고 걷는 기분이 저는 너무 좋아요. 아, 발 너무 시원하고 상쾌하네요. 이렇게 발 이렇게 첨벙첨벙 밟고 다녀야지 재미도 있고 기분이 더 좋아요. 빗소리도 너무 좋죠. 저기 반대편에 또 맨발로 분입니다. 이렇게 안양천 범람해서 이렇게 출입금지 줄도 달아놓고. 와, 응? 이 차 장마라고 하죠. 아, 이거 지구가 자꾸 이러면 안 되긴 한데 비는 반갑지만 참 계절이 아, 좀 지구가 많이 불쌍합니다. 어. 음, 비 냄새도 좋고 조금 덜 내리긴 하는데 이미 흙길은 촉촉하게 다 젖어 있고 첨벙첨벙 밟으면서 걷는 기분 너무 재밌어요. <clears throat> 내일도 비 오는데 꼭 나와서 맨발 접지하세요. 이제 집에 퇴근합니다. 집으로.